우리는 히에라볼리로 향했다. 현재는 파묵칼레라고 일컫는다. 저 멀리 보이는 하얀 눈 덮인 산을 보라. 눈이 아니라 석회로 덮여진 산이다. 파묵칼레, 영어로는 코튼 캐슬이라고 하는 의미이다. 목화의 성. 브루기아 지역의 한 도시로서 이곳은 다량의 칼슘 성분을 함유한 온천수가 흘러넘쳐 굳어져서 천연의 아름다운 장관을 연출하고 있다. 세계적인 관광 명소가 되고 있고 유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지정되어 있는 곳이기도 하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오순절날 성령의 역사 가운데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라고 말씀함으로써 이곳 지역에 있었던 디아스포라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해서 복음을 들었었다. 2차 전도여행 때에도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라고 말씀한다. 사도행전 19장 9절로 10절에 보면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며 이같이 두 해 동안을 하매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라고 말씀하고 있다. 골로새서 4장 13절에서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한 것을 내가 증거하노라 라고 에바브라에 대해서 바울이 소개하고 있다. 골로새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그리고 히에라볼리 교회는 긴밀한 연관을 맺고 협력했던 것으로 보인다.
전승에 의하면 히에라볼리 교회는 사도 빌립이 이곳에 와서 복음을 전하다가 주후 80년에 순교했다고 전해진다. 그래서 그를 기념하여 주후 5세기경에 그를 위한 기념교회를 성 밖에 건축했다. 교부 파피아스가 또한 이곳에서 섬기다가 주후 156년경에 하드리안 황제 때 로마에서 순교당했다고 전해진다. 교부 파피아스, 사도 요한의 제자로서 살아있는 말씀을 강조했고 전천년설을 믿었다. 히에라볼리는 거룩한 도시라는 뜻이다. 이는 신전과 관련이 있는 듯하다. 그러나 그곳에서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을 때 진정한 의미에서 이곳은 성스러운 도시가 된 것이다. 아마도 대지진의 여파로 옛 화려했던 도시는 폐허가 되었지만 풍부한 온천수가 수백 년 동안 뿜어져 나오고 있다.
시원한
온천수에 함유된 다량의 칼슘 성분으로 산 중턱부터 온통 하얗게 회칠이 되어 결코 인공적으로 만들 수 없는 신기한 풍광을 연출한다.